바르더라고요.
찐빵도?
네.
오, 기름 발라서 그렇구나. 난 그냥 이렇게 쪄도 그 윤기가 나는 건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속이 없으면 그 중국집에서 빵 주는 거 이렇게 싸서 먹어야지 그냥 먹으면 맛없잖아요. 근데 이 신앙생활도 겉에는 팽팽하고 막 반질한데 속을 푹 찌르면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되게 냉랭하거든. 근데 신앙의 그 속이 뭐냐? 꽉 찬, 속이 꽉 찬 거, 앙꼬가 꽉 찬 거, 만두 속이 꽉 찬 거, 이거는 뭐냐? 사실은 말로는 참 설명하기 어려운 개별적인 내적 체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는 도외시하기 쉽고 또는 이런 체험을 한 사람들의 탈윤리적이고 비윤리적인 행동이나 정말로 비합리적인 행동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도외시하기 쉬운데, 바울이 지향하거나 바울 같은 사람들이 보는 거는 정말로 한 차원 다른 거예요. 그거 없이는 사실은 13장 1절 2절은 협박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가면 니네들 그냥 안 돼, 죽었어 다. 이런 협박이에요. 그리고 너 나 시원치 않다고 그러지? 가봐. 내가 가서 내가 능력을 드러내 보이겠어. 아주 협박을 확 하는 거예요. 이 전반부 13장 전반부의 톤은 굉장히 격양돼 있는 것처럼 보이고 협박처럼 보이는데, 그 협박을 현실화시킬 때의 모습이 뭐냐면 주님의 나약함이에요. 이게 아주 독특합니다. 그 절정이 뭐냐면 나는 너희가 잘 되면 나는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 너희만 잘 되면 나는 기뻐. 이렇게 되는 7절, 8절, 9절의 얘기로 가면 바울의 그 영적인 중심. 근데 그렇게 해도 사람이 전혀 꿀리지 않고 남이 자기를 인정하지 않는데도 살아낼 수 있는 내적인 힘은 어디서 오느냐 했을 때 주님이 내 안에 늘 계시는 이 신비 체험에서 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정말로 주님이 자기 안에 계신 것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이 말이 그냥 흘러가는 얘기예요. 이 부분이 제일 관건입니다. 그래서 우리 박 목사님은 저한테 기도원이나 아니면 교회 놔두고 뭐 하냐, 여기서 크 뜨겁게 해가지고 방언도 하고 막 체험도 하고 일단 깨지고 부서지고 이게 먼저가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래야 이 앙꼬가 있지 않느냐. 근데 이제 제 얘기는 앙꼬만 풀면 뭐 하냐, 이게. 껍데기가 있어야 앙꼬를 담지. 어떤 게 먼저예요?
둘 다 문제.
둘 다 먼저예요? 반죽을 잘해서 해놓고 앙꼬 해놓은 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 집어넣어서 싸서 쪄야 되거든요.
아까 그런 말씀 있잖아요. 저희 아에서 대답 안 했는데 까봐.
예. 그러니까
지금은 얘기 못할 것 같아서.
<laughs> 속을 까보라고요.
까봐. 애들 말로.
그것도 좋은 지적이에요. 그러면 이제 잠깐 이 본문 말씀을 잠깐 멈추고요. 우리가 아까 들었던 오늘 제가 전했던 설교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줄이고 줄여서 현대인들의 말로 하면 뭘로 얘기할 수 있어요? 까봐라? 네 속을 한번 까봐라. 시키면 시킨 대로 해? 뭐 이런 거예요. 저는 우리 교인들이 정말 참 순수하고 착하시다 이런 생각을 해요. 밥 먹을 때 저한테 아무 말도 욕을 안 하는 거 보니까. 네? 왜냐면 그 본문을 현대어로 애들이 쓰던 말로 쓰면 굉장히 심한 욕이거든요. 여러분들의 양심이 더러워졌다는 거예요. 양심이 더러워진 사람을 우리 뭐라고 불러요? 성경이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전혀 생각도 없이 그냥 잔치국수를 먹고 아주 좋아, 즐거.
처음에는 거짓말하고는 나중에 쑥스러워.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한 끼 잘 먹고 쿠키까지 지금 먹고 있는데 정말 착한 거예요. 여러분이. <laughs> 감사해요. 부흥회 가서 그런 얘기 했으면 이렇게 저만 놔두고 다 이렇게 떨어뜨려서 같이 앉아서 밥도 안 먹었을지 몰라. 양심이 더러워진 사람을 뭐라 그래요?
하이는 하이는
예? 아유, 이렇게 거룩한 얘기 말고요. 그냥 요즘 애들이 하는 말로 뭐라 그러냐고.
양심이
양심이 톨랐네.
이 사람 아닌 걸 뭐라 그러죠? 응? 사람 아닌 걸 뭐라 그러죠? 사람은 사람인데 사람이 아니야. 안 사람. 그래서 인터넷에서 나오는 단어인데.
잘 모르는구나. 그런 사람들을 더러운 놈들이라 그래요.
이렇게 쉬운 걸 물어보세요.
그런 거 무슨 인터넷 말도 아닌데 힘들게 물어보셨어요.
응.
그러니까 이렇게 쉬운 걸
그래?
더러운 놈이라고요?
물어보세요.
저 답이 아, 목사님 너무 너무 생각을 많이 하게 하시고 답을
우리는 어렵게 생각했지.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쉽게. <laughs>
성경책에서 이 더러운 놈들 다 죽었어 뭐 이러잖아요. 너네들은.
이건 인터넷에 나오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좀비.
좀비는 뭐 파먹고 그런 거고, 이 더러운 놈들 이렇게 그 인터넷은 그래요. 더러운 놈들 해놓고 다 죽어서 이렇게 했는데 그 뒤에 빼고는 더러운 놈들, 요즘 축구에서 닭공이라는 것이 닭공. 닭공이 뭔지 아세요?
닭공. 이 두 분하고 저하고 한 살 차이 나니까 세대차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여기도 모르는데.
닭공이 뭔지 알아?
다그리.
아,
아니 어디 인터넷을 보세요? 나 축구 매일 막 축구 거의 뭐 매주 봐요 나는 그 유럽 축구.
아니 그거는 신문에서 나오는 건데요.
어?
신문에서 나오는 거예요.
국가대표
예. 감독 예.
감독이, 우리나라 감독이 하는 축구 스타일을 닭공이라 그래요. 닭공. 그게 뭐냐? 닥치고 공격.
네?
무조건 공격하라는 얘기예요.
네, 닭공.
어, 닥치고.
뭐라고?
닥치고, 입 닥치고 공격하라 이게.
<laughs>
더러운 놈들 닭공 이거예요. 잡소리하지 말고 닭공 이거예요. 예, 옛날 부흥사들이 그렇게 아주 제가 늘 크고 늘 크고 엿가락처럼 늘 큰 얘기를 한마디로 줄여서 콱콱 던졌어요. 근데 그 콱콱 던진 것을 그대로 삼키면서 거기서 자아가 깨졌어요. 그러면서 신비체험이 일어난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너무 많은 양파 껍질 같은 걸로 중무장이 돼 있다. 그리고 옛날 같은 방식으로 더러운 놈들 닥치고 공격해 이러면 튀어. 이제는 안 받아들여지고 이게 튀는 세대에 왔다는 거예요. 어? 아니, 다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오늘에서는 그러면 방법이 뭐냐 이거죠. 방법이. 우리가 진리는 안다고 쳐요. 잘 모르지만 그것마저도. 근데 그것을 오늘 내가 수용할 수 있는 how to. 이게 우리들에게 지금 문제가 생겼어. 진리에 다가갈 길을 놓친 거예요, 우리가. 우리 선배들은 정말 닭공으로 한 거예요. 그냥 마구 내질렀어. 그게 너무 아파. 근데 거기에 회개할 수 있는 겸손함이 우리에게 요만큼이나 남아있었는데 지금은 우리가 너무 교양 있게 오랜 신앙생활하면서 이게 아주 얇은 천으로 비단으로 이걸 30겹인가를 뭐 싸면 총알이 못 뚫는데요. 아주 야늘야늘한 거예요. 총알도 못 뚫어. 지금 이게 우리 모습이 된 거예요. 그런 모습 속에서는 사실은 신비 체험이 자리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신비 체험이 자리하지 못한다는 거는 주님이 진짜 내 옆에 계셔서, 내 속에 계셔서 내가 이상한 생각을 할 때 빨리 말씀을 해주는 경고음이 들리는데 우리는 그게 무슨 소리인지 몰라. 그런 소리가 들린다는 것 자체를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을 너무 띄워놓고 거룩하게 섬기기만 하지 그분이 내 속에서 한 말씀 말씀하고 나를 제어하고 그렇게 계실 때 내 마음에 정말 평정이 있는데 그분의 음성이 사라질 때 내가 본성이 다 드러나서 정말 더러운 놈이 되고 지저분한 놈이 되고 있다는 거를 내가 모르고 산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들이 갖고 있는 신앙의 문제점이라는 거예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왜 너는 쓸데없이 선교지 가서 너네 꼴도 개판인데 거기 가가지고 왜 그런 개고생을 하냐고 오히려 저를 탓하더라고요. 왜 그러냐? 그런데 가봐야 내가 얼마나 괴리를 가지고 사는지 보이는 게.
생활에 일치감이 없어서 그래요.
그렇죠. 안 되죠. 말과 행동, 믿음과 생활이 다 따로 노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고 그게 너무 당연시 되니까 서로 인정해주고 사는 게 그렇게. 누구 하나가 나는 닥치고 가겠다 해가지고 깃발을 들고 가고 거기 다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한국교회 자체에서 식어버렸다는 거예요. 지금 이건 심각한 문제인데 저도 모르겠어요. 어디가 해결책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주님께서 살아계셔서 지금 살아계셔서 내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경계하시고 견책하시고 타이르시고 또 혼내시고 하면서 끊임없이 교감이 느껴지면서 따라가지 않으면, 안고가 살아서 그 안에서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가 정말로 이게 안 되거든요. 근데 바울은 이걸 이렇게 아주 까놓고 마지막 경고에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가면 다 죽었어. 이제 혼내줄 거야. 내가 막 가서 두들겨 패고 몽둥이 찜질하고 기합 얼차려 시키는 그렇게 혼내주겠다는 게 아니에요. 내 지극히 연약한 모습을 너희들에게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그런 내가 어떻게 그렇게 질기게 버텼는지를 보라는 거예요. 내 속에 살아서 움직이는 그분의 힘으로 내가 이렇게 왔다는 걸 너네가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네가 똑바로 서고 너희에게도 이 역사가 내 안에 살아계신 이 주님이 너에게 전염될 수만 있다면 I'm so fine. 이게 내 달려갈 길을 다 달려온 거다. 근데 이 정도 되려 그러면 내 체면, 내 얼굴, 나라는 거는 이미 초연해진 거예요. 떠난 사람이. 근데 이게 사실 쉽냐고요.
일어나면 세수부터 하고 일어나면 얼굴에 뭘 발라야 되는 게 우린데, 이 마음이 있을 때 세상에 두려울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근데 이거를 우리에게 살아있는 동안에 선물로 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렇게 살기. 근데 우리가 선교지에서 입고 일하고 있던 그 더러운 옷, 그 먼지가 있는 옷, 그거 입고도 땅바닥에 앉아서 그냥 뭐 썰가면서도 우리는 전혀 불편한 걸 모르고 살았거든요. 그리고 뭘 주든지 간에 감사하고 뭘 주든지 간에 잘 처먹었다고요. 근데 그 생활이 장소를 옮겨서 어디서나 한결같이 동일하게 이어지면 우리가 삶이 파워풀해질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그 전이가 안 되는 거예요. 선교지에 가서는 그렇게 하는데 집에 오면 해가지고 하면 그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꼭 누굴 돕는다. 두 번째 얘기는 그런 거예요. 누가 와서 좀 딱한 소리 하면 그냥 마음이 안 됐어. 그냥 안 됐어. 이유는 모르겠어요, 저는. 왜 안 됐는지. 근데 우리 꼴을 보면 우리 꼴은 뭐 나은 게 뭐 있나? 없지. 그래도 그 사람이 더 안 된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번에 가서 뭐 몇천 불 썼다. 누가 헌금하고 누가 뭐 해가지고 한 4, 5천 불 썼다. 그거를 여기다가 처발랐으면 여러분들 올여름에 이렇게 문 안 열어놓고 시원하게 하겠지, 그지? 이게 미친 짓이고 바보 짓인데 이 계산이 안 서는 거예요. 뭐 잘 보이려고 이게 옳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순간에 안 됐고 해야 되겠다 했는데 한 것 이상으로 여기저기서 객출이 돼서 처음 생각해보다 3배, 4배 더 하게 돼서 결과적으로 그렇게 된 거지. 우리가 이거 이번에 에어컨 돌렸는데 한 5,000불 드니까 우리 fundraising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들 마음에 부담이 왕창 생길 것 같아요. 문 열어놓고 한 너댓 번만 견디면 또 여름 다 가거든요. 그 다음에 또 춥다고 난리를 떨 거라고.
근데 거기는 수백 년 역사에 인디언 마을 한가운데 예배당이 생긴 건 사실 처음이래요. 마을 한가운데. 길가에는 있어, 한 두세 개가. 근데 못 들어가는 거지, 마을 한가운데. 근데 처음으로 마을 한가운데 들어가니까 또 여기서 불평하는 사람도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왜 그러는지 진짜 그거 하고 나서 그게 어떻게 될지 전혀 계산은 없어요. 그래도 양심의 화인이 안 맞고 남을 봤을 때 안타까운 마음이 여전히 있다는 게 제 생활이 이렇게 화석화되는 걸 막아주는 거는 있는 거예요. 너무 딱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힘 닫고 걸어 다니실 수 있을 때 그냥 가능하면 선교 가세요. 형편 어렵고 다 계산하면 못 가요. 갈 수 있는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선교를 가는 거는 무리해서 가는 겁니다. 무리해서. 가래가 찢어지게. 가서 이게 몸에 배어서 자연스럽게 되어지면 돌아와서 웬만한 생활은 그냥 견딜 수 있게 된다. 그리고 자기 생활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남 도와주고 사는데 망하지 않는 것을 체험을 해야 생활에 너무 이렇게 매몰돼서 살지 않게 됩니다. 내 거 내가 다 챙긴다고 해서 그대로 되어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다 놓고 떠나야 할 때가 이렇게 착착착 다가오는 사람들인데 우리들이 자기 계산대로 돌아가는 게 없거든요. 네, 오늘 고린도 후서는 너네 잘났어. 그래, 다 잘났어. 근데 바울이 끝에 한 얘기는 뭐냐면 너네 다 잘났는데 남들이 잘날 때 그 꼴 보고 네 기쁘냐? 이 질문이 이 산 꼭대기에 붙어 있어요. 13장에. 너 남 잘 되는 거 보고 너 기쁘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나는 죽겠는데 남이 나보다 훨씬 잘 풀려 보고 여러분들 기쁘냐 이게. 안 기쁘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돼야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까? 응? 남이 그냥 착착착착 풀려나가는 걸 보면서 아, 진짜 잘 됐다. 야, 어떻게 그렇게 되니? 너 정말 고생하더니 애썼다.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속에 가득하기 전까지는 쉽지 않을 거예요. 자식이 잘 되면 괜찮지 않아요? 또 어떤 사람은 아드님이 어떻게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이러면 승질내는 사람도 있대요. 그럼 나는 못생겼다는 말이냐? 자식한테 질투하는 사람도 있다는데 뭐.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자식 칭찬해주면 기분 좋잖아요. 부모들이라는 게. 근데 지금 바울은 그 지경에 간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을 자기 자녀로 생각하는. 근데 이게 자기 힘으로 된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어요. 나는 약하다는 거예요. 나는 너네 다 죽었어 라고 튀쳐나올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게. 근데 이걸 아버지의 마음으로 너네가 잘 되면 내가 기쁘다는 걸로 바꿔주는 그 인식의 대전환이 언제 어떻게 오느냐? 매일 주님이 내 안에 살아서 계셔서 가능하다. 용광로처럼. 그렇다면 만약에 바울 선생님이 맞다면 저나 여러분들이 그 주님이 매일 느껴지지 않으면 이건 문제는 심각한 겁니다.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이 목사가 전하기 제일 어려운 자리예요. 이 신비 체험의 자리는 여러분들이 직접 가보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한 1, 2년 전에 조금 자칫하면 교만하게 그런 얘기를 들릴 수 있는 얘기를 했는데 그게 뭐냐면 주님이 여기 계신 게 느껴집니까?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전 여러분들이 느껴지면 좋겠어요. 진짜로. 아, 여기 계시다. 계시지 않냐? 계실 수밖에 없다. 합리적으로 자기를 막 세뇌해서 그럼 여기 당연히 논리적으로 계시고 내가 여기 계시지. 그렇지. 내가 믿어야지. 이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주님이 여기 계시고 내 옆에 계시고 이 안에 가득 계시고 눈을 들었을 때 하나님이 보이고 하는 이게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상태가 오래 지속되지만 어느 때 나태해지고 게을러지면 멈춰요. 그것도. 그러니까 그 속에 들어가는 영화 여러분들이 달마야 놀자인가? 그런 영화 본 적 있어요? 코미디 영화? 거기 보면 스님이 깡패들에게 수수께끼를 던져요. 이 독에 손은 대지 말고 물을 채워라. 그러니까 이렇게 짊어지고 가가지고 작은 호수에다가 이 항아리를 던져 넣어. 그러니까 항아리가 가라앉으면서 물이 찬 거예요. 물 속에 항아리를 집어넣으면 물이 차거든요. 내가 굳이 퍼넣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내가 그 은혜의 바다에 들어가는 게 제일 쉬운 거예요. 은혜도 내가 노력해서 하는 것보다는 소나기가 내리면 제일 쉬워요.
그 중세 신비주의자들이 한 얘기예요. 근데 마음껏 그분이 내리도록 내가 언행심사에 매일매일 생활에 사모하면서 동시에 실천하고 이게 다 겸해져야 그게 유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은혜 바다에 들어가서 주님이 여기 계신 게 느껴져야 그런 생활이 시작되고 유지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걸 어떻게 여러분들이 거기에 클릭이 되는지를 잘 모르겠다고요. 구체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지난번에 배정수 씨가 간증한 거 있잖아요. 그것도 구체적인 방법 중에 하나예요. 달아나고 싶은 나를 바라보면서 도와달라.